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한 분 한 분 최대한 자세하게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질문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짧게 짧게 대답 드리는 부분 좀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얄라얄라님, 지금 질문이 두 개이기 때문에 밑에 있는 것만 할게요. 영 점 일일사가 나왔고, 어, 음주운전 하지 않았다 부인했고, 사고 차량 주인분과는 수리비를 지급하여 합의를 했습니다. 합의서는 곧 받을 예정입니다. 네, 이거 대물사고의 경우에는 합의서까지는 꼭 받을 필요가 없는데 뭐 받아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다음 조사 때는 사실대로 이실직고 하려고 합니다. 거짓말을 하니까 일도 안 잡히고 너무 힘듭니다. 사 년 전에 공무집행방해로 벌금형이 하나 있고요. 음주운전 자체는 초범이고요. 벌금형이 어느 정도 영향은 미칠 수 있어요. 물론 동중 사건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예 영향을 안 미친다, 이것도 틀린 말입니다. 사회초년생 벌금은 얼마나 나올지, 실형을 살까봐 두렵다. 그 선처를 좀 구하면은 일반적으로 실형까지는 바로 선고하지 않습니다. 판결을 받는 데까지 가서 판사님 앞에서까지 거짓말을 하면은 그거는 구속이에요, 거의. 웬만하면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경찰 단계에서 일단은 내가 당황해가 거짓말했다, 잘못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물론 이제 거기에 대해서 페널티는 있겠지만 어지간하면 그걸 가지고 막 구속까지 하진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벌금은 얼마나 나올까요? 대략 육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 나올 것 같네요. 사고가 있으니까 육백, 칠백. 제가 뭘 해야 벌에 있어 더 감면이 될까요? 항상 같은 질문들이 들어오니까 제가 또 얘기해드리기보다 제가 지금까지 찍었던 유튜브들 보시면은 벌금 감면 받을 수 있는 서류들 쭉 언급해놨거든요. 한번 봐주십시오. 피해자분과 합의를 했는데 경찰 연락받고 온 게 아니고 지인 연락받고 왔는데 뺑소니 혐의가 추가되나요? 합의를 했다고 해서 뺑소니가 빠지는 건 아닙니다. 지금 뺑소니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인지하지 못하고 갔다고 하시는데 객관적으로 외부에서 그 행위를 봤을 때 아, 저건 누가 봐도 뺑소니를 인지하고 간 거야, 이렇게 판단이 된다면 뺑소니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조사를 받아봐야 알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는 항상 카페와 유튜브 게시판이 열려 있습니다. 또한 질문은 모두 무료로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유튜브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에게 좋아요와 구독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